십일월 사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일 분봉 단타매매 오늘 한 시간 정도 매매 진행하면서 삼십사만 원 수익으로 기분 좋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과의 실전 매매 영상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일월 사일 월요일 오후 일곱 시 오십구 분 금요일 구독자분들과 일 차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영국 파운드 호주 달러 일 분 거래로 진행을 하고 있고, 트레이딩뷰 오안다 거래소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시가 대비 소수점 뒤에 십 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일단 영 분짜리는 패스한 채로 천천히 진입을 준비하겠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지금 약 한 십오 분 정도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반등이 나온다 해도 반등의 힘이 약한 나머지 계속해서 지금의 하방 추세를 이어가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반등이 섞이긴 하나 반등 힘이 크진 않죠. 그렇다 보니 불매 하단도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상태고, 일단은 계속해서 지금은 매도로 진입을 하면서 지금 추세를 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히려 여기서 구십육 포인트까지 반등이 빠르게 나오네요. 이렇게 되면 일 분짜리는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실격이 된다고 해서 절대로 금액을 올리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실현과 실격에 상관없이 항상 고정 진입으로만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일단 이 분짜리는 패스하고 조금 보겠습니다. 지금도 반등 힘이 약하긴 한데 계속 윗꼬리를 치면서 내려가는 상황이라서 섣불리 매도 진입이 조금 애매하네요. 일단 과매도 구간 들어와서는 아직 큰 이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시 매수로 약간 스위칭하면서 반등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금액인 오십만 원씩 진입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시드 기준이기 때문에 오십만 원이지 만약에 백만 원 시드머니이신 분들은 오만 원씩 고정 진입을 하는 게 좋겠죠. 네, 일단 사 분짜리도 이거 배수로 한 번 더 따라가 보겠습니다. 일단 삼 분짜리가 조금 찝찝한 수익을 가져오긴 했는데 반등이 계속 움직임은 나와주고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큰 반등보다는 조금 약한 반등이 연속해서 나와주는 게 좋은 상황이었지만 뭐 수익은 가져오긴 해서 일단 시가는 일, 이 포인트. 아, 이게 다시 구십육까지 빠지네요. 그 저점에서 움직임이 조금 당황스러운데 이거 잠시 말을 아끼고 집중해서 진입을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반등이 나올 것 같으면서 계속 조금씩 빠지네요. 일단은 하방이 계속해서 지금 앞전에 전저점이 무너진 상태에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매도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한 번 더 매도로 노려보겠습니다. 이거는 아, 반등이 약하게 나오긴 한데 전반적인 이 하락 추세를 계속 타고 싶은데 뭔가 타점이 꼬이네요. 일단 칠 분짜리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아, 좀 진입할까 말까 고민되는 자리들이 많이 나오는데, 근데 하지만 이게 초반부터 타점이 너무 말리는 상황이라 그냥 이거 일 차는 빠르게 손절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팔 분짜리도 진입하지 않고 패스를 하고, 금일 일 차는 백오십육만 원 손실해서 조금 빠르게 손절하고 이 차 매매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손실이지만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